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알씨카 아니고요, 캐터필러 알씨트럭 아니고요, 바로 알씨탱크입니다. 쿠팡에서 해외 직구로 구입을 했고요. 배송은 약 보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박스가 엄청나게 크죠? 디자인에 따라서 총 다섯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저는 t 구십 모델을 선택을 했고요. 박스를 열어보면 이건 과녁입니다. 어? 과녁이 알씨탱크에 왜 들어있지? 할 수 있는데요. 이 제품은 독특하게 비비탄까지 발사가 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사람한테 쏘지 마시고 이 과녁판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로폼에 각각의 부품들이 다 이렇게 박스 처리가 되어주고 들어있기 때문에 해외 배송이지만 망가짐 없이 아주 안전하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구성품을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여기 비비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비비탄처럼 생기긴 했는데 훨씬 알갱이가 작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쓰느냐? 제가 이걸 종이컵에다가 놓은 다음에 물에다가 담가놨어요. 그랬더니 얘가 불었습니다. 그걸 만져보면 어, 탱탱해요. 딱딱하지 않고 탱탱해서 좀 안정성이 높아 보여요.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 기관총 모형처럼 생긴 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얘는 이렇게 꽂아서 쓸 수가 있고요. 여기 군인 모형도 있죠? 군인 모형은 바로 저쪽에 딱 장착이 되고요. 요거, 요거는 이렇게 꽂을 수가 있고요. 얘는 물통인데요. 이게 왜 있느냐? 막 연기 같은 게 올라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신기하죠? 그리고 배터리는 지금 제가 미리 장착을 해놨고요. 리모컨인데 싸구려 티가 안 납니다. 버튼도 굉장히 많아요. 그 얘기는 기능이 그만큼 다양하다는 거겠죠? 그리고 사용설명서인데요. 뭐 기본은 중국어이긴 하지만 영어도 같이 되어 있습니다. 한글은 없습니다. 탱크의 본체는 상당히 가격 대비했을 때 어, 디테일이 살아 있습니다. 만듦새 좋고요. 밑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빨간색 스위치는 스모크를 발생하기 위한 스위치예요. 그럼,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작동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 전원을 켜고요. 탱크의 전원도 켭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요거, 이게 마치 자동차로 말하면 시동 버튼이에요. 얘를 눌러줘야 됩니다. 네, 시동이 걸린 것 같죠? 소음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부러 있는 거예요. 탱크 지금 엔진음을 가상으로 지금 만들어 놨죠. 그래서 조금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 버튼에 보면 속도 조절이 됩니다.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후진도 일 단계, 이 단계. 제자리 회전도 되고요.
요건 포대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눌러볼게요. 제가 얘가 지금 올라왔죠? 이걸 누르면 내려가죠, 지금. 자, 이 버튼은 오른쪽으로 지금 움직이죠? 얘를 누르면 왼쪽으로 움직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고요. 비비탄은 어디 들어가느냐? 이렇게 열리죠. 여기다가 이 비비탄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여기 발사 버튼이 있습니다. 오, 진짜 나가는 것처럼 반동이 느껴지죠? 소리와 함께. 자, 실제 비비탄 쏴볼게요. 비비탄을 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스위치를 켜주셔야 되고요. 스위치가 많아요. 오, 방금 발사됐죠? 이번에는 제가 과녁을 준비했는데요. 과녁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오, 비비탄이 아주 잘 나가는데요. 이번에는 알씨탱크의 힘을 알아보기 위해서 알씨 트럭과 힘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